안녕하십니까? 이지AI에듀와 함께하는 AICE 취득 교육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산업 현장에서 ICT 융합인재 수요가 급증하고 있지만 전문 인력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IT 분야를 희망하는 많은 학생들이 AICE 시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AICE 시험은 총 5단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중 특히 코딩이 필요하지 않고 비전공자도 쉽게 응시할 수 있는 Basic 레벨과 파이썬 코딩의 전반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준전공자들을 위한 Associate 레벨이 일반 수험자들에게 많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런 AICE 시험을 이지AI에듀와 함께 준비한다면 더욱 쉬워집니다. 이지AI에듀 교육팀으로 문의해주시면 학습자의 취업 목적이나 AI 교육 수준을 고려해 맞춤형 AI 커리큘럼을 도출하고 현장 데이터 중심으로 교육합니다. 이지AI에듀는 제조, 금융, 서비스 등 산업 분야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데이터를 중심으로 맞춤형 노코딩 AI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지AI에듀는 자체 LMS 시스템에서 학습 진도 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이지AI에듀 유튜브에서는 수강 전에 다양한 샘플 교육 영상을 시청하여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이지AI에듀와 함께하는 AICE 취득 교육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교재나 교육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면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